안녕하십니까, 바이크연구소입니다. 새로 오늘 오토바이 정보가 나와서 영상을 만들어 봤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시작해 보겠습니다. 자, 어떤 제품이냐면 T-MAX입니다. T-MAX가 20년 됐네. 20년 되는 것처럼. 그 이름이 Anniversary, 그 다음에 T-MAX예요. 이게 어떤 거냐면 560대 한정판으로 나왔습니다. 그 anniversary는 뜻은 말 그대로입니다. 기념입니다. 기념일. 그래서 어떤 제품이냐면 560대로 한정판이 나왔기 때문에 한번 간단하게 소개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게 역사에 대해서 한번 간단하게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2001년도에 처음 출시됐습니다. 처음에 제 기억에 이런 녀석이었어요. 처음 출시되었을 때 제 이제 아시는 분이 이 녀석을 탔었습니다. 물론 요 2001년은 아니죠. 일본에 왔을 때 봤었죠. 2001년이 나와서 이제 2000 한 제가 일본 와서 그때 최근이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같이 이제 저는 오토바이가 없어가지고 빌려서 타고 이 녀석이랑 같이 이제 탔는데, 이게 빅스쿠터라는 그런 거에서 저는 오토바이를 생각 안 했어요. 그냥 스쿠터지 생각했는데 이게 엄청 빠르더라고요. 그래서 막 똥침을 노는 것처럼 뒤에서 쫓아오는 건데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자, 그럼 2001년도에 500cc였어요. 처음에 나온 그때 요 녀석이었어요. 2001년서부터 쭉 오다가 그다음 2012년시 530cc로 변경이 됐어요. 그리고 쭉 오다가 작년이죠. 작년에 560cc로 유로5에 대한 것들을 변경시키면서 cc를 좀 보업을 했었습니다. 그렇게 나왔죠. 그래서 이번에는 2021년이죠. 그 다음에 20년 이제 기념으로 anniversary로 카본 파트로 한정 560대가 나오게 됐습니다. 짜잔, 요 녀석입니다. 말 그대로 기념 제품이에요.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변경된 게 없어요. 2000년식이랑 변경된 게 없고 카본 파츠만 추가적으로 됐습니다. 요런 시트나 카본 파츠나 그 다음에 한정판 이제 기입하는 로고가 변경됐습니다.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특별히 외형이 변경된 게 없는 것처럼 몇 번 말씀드린 것처럼 카본이 변경됐는데, 이 카본에 대한 것을 제가 좀 마지막에 한번 이야기해 보겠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외형을 한번 눈 구경해 보십시오, 여러분. 계속 제가 이제 카본 파츠를 얘기하는데 제일 조금 신경 쓰이는 게 뭐냐 그러면 요 휀다가 카본 파츠라 그래서 조금 느낌이 좀 이상한 것 같아요. 좀 이렇게 조금 뭐라 그럴까요? 이거 앞이 좀 입이 벌어졌다는 느낌이 좀 드네요. 근데 카본 파츠 자체가 이런 것들을 추가적으로 하는 것 자체만 해도 이게 엄청 힘든 거거든요. 금전적인 부분도 그렇고 회사의 그런 대량 생산이 여러 가지 그런 것도 그렇고. 근데 일단 T-MAX에서 기념으로 20년째 기념으로 나온 것 때문에 이렇게 무리해서 나온 것 같습니다. 어려운 코로나 상황에서도 이렇게 나온 것만 해도 뭐 유저 입장에는 참 좋지 않나라는 생각을 해봅니다.
외형으로 봤을 때는 뭔가 특별히 변경된 게 없습니다. 그렇지만 기념으로 이제 560대가 한정을 나왔기 때문에 일단 축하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고, 일단은 응원해 줄 수 있는 부분도 있을 것 같습니다. 일단은 일본에서는 판매를 안 한다고 그러니까 유럽에서 한정을 될지 한국에서 몇 대가 될지 그런 것도 나온 게 없어가지고 일단 조금 더 정보가 나오면 제가 추가적으로 말씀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아까 말씀드린 외형의 차이는 없지만 기본적으로 한정판이라서 가격은 프리미엄 붙어가지고 점점 가격이 오르지 않을까라는 생각해 봅니다. 자, 카본 파츠 어떻게 됐냐? 요 부분입니다. 요 사이드 undercowl이라 그럴까요? 사이드 커버 요쪽 부분만 카본이 됐는데, 요런 카본 파츠에다 요렇게 위에다가 새로운 그런 추가적인 도색을 넣는 것들도 이거 쉬운 게 아닌데 요런 걸 잘 해놨네요. 자, 한번 볼까요? 휀다가 이렇게 됐어요. 예전 모델도 뭐 작년 모델도 그렇지만 이 휀다가 공기저항 때문에 이렇게 빠졌는 것 같은데 디자인적으로는 조금 좀 그런 것 같아요. 내가 느낌이요. 제가 실제로 봐도 그렇지만 조금 하다 마는 느낌이 좀 있습니다. 물론 공기저항하고 여러 가지 그런 것 때문에 이렇게 했는 것 같은데 너무 중간에 꺼져 보여요. 그래가 앞에 들려 있는 것처럼 들립니다. 그래서 좀 아쉬운 부분이 있는데 일단 그런 것 같습니다. 카본 파츠 보시면 특징이 좀 다르죠. 여러분 생각하시는 카본 파츠는 좀 달라요. 이게 어떤 거냐면 카본을 잘라서 이렇게 겹쳐놓은 나무처럼 이렇게 뭐랄까요, 잘라놓은 것들을 겹쳐놓은 그런 겁니다. 원래 여러분이 생각하는 카본 어떤 거냐면 제가 간단하게 설명해, 이런 카본조예요. 이런 선으로 선으로 이렇게 실로 실로 연결하는 그런 느낌이에요. 요런 식. 이게 근데 생산성은 참 좋지 않아요. 왜냐하면 이런 것들이 조금 틀리고 그러면 상품성이 없었기 때문에 엄청 비싸고 관리하기도 어렵고 이걸 만들기가 좀 까다로워요. 근데 이런 거 보십시오. 오토바이 같은 거 이런 카본 같은 거 어려운데 이번 것들은 보십시오. 이게 뭐냐 그럴까 보시면 똑같이 제품이 안 나오더라도 조금 달라도 그냥 상품성이 될 수 있는 만큼 그런 제품이에요. 카본조가 되면 같은 방향이나 결이 똑같지 않으면 상품성이 없기 때문에 판매할 수 없는데 이것들은 조금 다 자유롭게 제품을 만들 수 있기 때문에 더 효율성은 좋아요. 그렇지만 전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조금 아쉬운 것 같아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카본조를 좋아하지 않아요. 딴 제품도 여러 가지 추가 옵션 제품들이 여러 가지 있는 것들 봤었는데 저는 좋아하지 않아요. 뭐 강성이나 여러 가지 그런 장단점은 뭐 서로서로 장단점이 있을 거라 생각합니다. 근데 저 눈으로 봤을 때는 시각적인 부분에서는 조금 생산성의 자체에서는 효율성이 좋지만 디자인적으로 봤을 때는 별로 좋아하는 제품은 아닙니다. 지금 개인적으로 요런 기본 카본조를 좋아합니다. 요런 정리가 된 카본조.
요 제품도 이런 식으로 만들어요. 카본이 되어 있는 건데 여기다가 플라스틱 이제 뭐 딱딱할 수 있는 그 주시라는 건데 일본어로 이런 것들을 넣어서 이렇게 만들어요. 그 다음에 다른 제품들은 드라이 카본이라고 또 여러 가지 그런 가마에서 넣어서 압축을 해서 넣는 것도 있고 여러 가지 있습니다. 근데 일반적으로 이렇게 제작을 합니다. 가끔 저도 만들어서 카본 파츠 만들어서 이렇게 하는데 좋습니다. 좋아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클리어된 부분들을 컴파운드로 깨끗하게 닦아준다 그러면 엄청 좋습니다. 자, 그리고 추가적으로 시트가 추가적으로 변경됐습니다. 이런 것도 한정판으로 추가가 이렇게 됐고, 여기 보면 여기 써있어요. 20년 한정판 T막스라고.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는데 바느질 이런 것들도 좋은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그 다음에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로고 20년 560대 중에 하나 이런 거 엄청 좋아하죠. 옛날 두카티가 많이 있었어요. SP 모델이나 SSP 모델이나 개인적으로 엄청 좋아하는 겁니다. 자, 그럼 이번에 이제 나온 한정판이 가격이 얼마 차이냐? 한 40만원 정도 차이 난다고 나와 있네요. 400만원 정도. 모르겠습니다. 이렇게 카본 파츠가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아까 보여드린 것처럼 카본 파츠가 어느 어느 부분이냐 그러면 전체 사진 한번 보겠습니다. 옆모습을 보면 이제 사이드 카본이나 그다음 마후라 protector나 이 휀다나 그다음에 시트가 좀 가장 크게 변경돼서 그다음에 로고랑 이 차이로 통해서 40만원 정도의 금액이 추가된다 그러면 조금 비싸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laughs> 일단 제가 보기에는 그렇지만 일단 한정판의 그런 프리미엄 가격을 생각한다 그러면 일단 구입하시고 좀 타시다가 판매를 하더라도 크게 가격이 떨어지지 않고 구매한 가격보다 조금 더 저렴하게 팔 수 있지 않나 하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봅니다. 자, 일단 한번 참고해 주시고 혹시 원하시는 분들 있으면 빨리빨리 혼다가 아니요. <laughs> 죄송합니다. 야마하 딜러에 가셔서 구입을 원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일단 한국에 들어갈지 안 들어갈지 모르겠지만 알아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오늘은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면서 오늘은 들어가겠습니다.